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퍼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오 번입니다. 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퍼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오 번입니다. 네, 오늘은 좀 특별 영상으로 그냥 좀 짤막한 저 혼자 주절주절하는 영상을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볼 이야기는 어, 제목을 보고 오셨으면 아시겠지만 일 등을 했는데도 상금을 못 받는 그러한 게임 대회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도 명색이 이제 제가 아무래도 퍼즐앤드래곤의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결국엔 퍼즐앤드래곤 소식입니다. 그래서 구월 십사일날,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이었고, 뭐 일본에서 그냥 토요일이었겠죠. 어쨌든 간에 구월 십사일 날에 퍼즐앤드래곤 챔피언스컵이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제 퍼즐앤드래곤 레이더를 이용해서 일 대일 대전을 하는 형태인데, 어, 제가 시간이 잠깐 잠깐 빌 때 유튜브에서 생방하길래 봤는데 나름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 각자 스킬을 번갈아 가면서 쓰면서 뭐 상대 쪽의 드랍판에 방해나 독을 생성을 한다거나 상대의 직구를 막아버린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도 충분히 스킬을 활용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한 심리전을 보는 맛도 있고, 특히나 프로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퍼즐링을 굴리는 게 화려하잖아요. 그런데다가 거기에 두 사람이 출연을 해서 서로 경쟁을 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저는 그닥 뭐 그렇게 나쁘지 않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퍼즐앤드래곤에 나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분명히 나름은 재밌게 보셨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그런 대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구월 십사일날 결승전이 있었고요. 결승전 매치는 당시에 스은님하고 유아님이 어, 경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유아님이 우승을 하게 됐죠. 어, 참고로 유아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현재 중삼 정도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초등학생 때부터 계속해서 퍼드를 즐겨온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실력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음, 어떻게 보면은 좀 퍼드에서 밀어주는 그런 전형적인 인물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공호에서 밀어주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좀 유아를 필두로 해서 그 초등학생 라이센스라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고 있는 음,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쟁쟁한 프로 선수들 사이에서 상당히 발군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친구인데, 이번에 처음으로 프로리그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이 처음 우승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금은 오백만 엔을 수여를 받게 됐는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어, 유아 선수가 중삼의 나이이기 때문에 현재 유아 선수가 갖고 있는 프로게이머 라이센스는 주니어 라이센스를 갖고 있게 돼요. 근데 이 주니어 라이센스의 특징이 뭐냐면은 상금을 수여받을 수가 없습니다. 저도 왜 그렇게 결정했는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게 의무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그 다음에 상품으로 지급해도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던데, 어쨌든 간에 유아 선수가 우승을 했는데 주니어 라이센스의 규정상 상금을 수여받지 못하게 되면서 이 오백만의 상금이 공중분해됩니다.
<laughs> 네, 뭐 따로 상품을 줬다는 언급도 없고요. 그냥 안 줬어요. 근데 이 등을 한 스님은 아마 상금을 받았겠죠? 그러니까 이 등은 상금을 받고 일 등은 상금을 못 받는 그런 되게 어처구니가 없으면서 아이러니한 상황이 연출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 지금 보시는 이 페이지가 그때의 당시의 상황을 담은 기사예요. 그래서 첫 줄, 첫 문단의 내용이 오백만 엔을 받지 못했다라는 그러한 내용이고, 그 다음의 내용은 이 선수가 유아 선수고, 이 다음의 내용이 뭐 유아 선수가 어떻게 해서 뭐 우승을 했는지에 대해서를 보여주는 그러한 게 되겠죠. 그래서 유아 선수가 사실 상당히 좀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준결승부터 제가 경기 내용을 좀 봤는데, 어, 오딘 드래곤 리더로 해서 나왔는데 뭐 십자를 실수한다든지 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좀 우여곡절 겪어가면서 그렇게 우승까지 한 케이스가 되는데, 어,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상당히 웃긴 게 여기서 겅호의 대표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게, 유아가 중학생이라서 상금을 주지 못했지만 고등학생이 되면 우승하면 상금 줄게, 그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면서 참 어이가 <laughs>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사실 제일 어이가 없었던 포인트가 일 등을 했는데 상금을 못 받아? 라는 거고, 그래도 일단 유아 선수가 뭐 트위터에 올린 내용이나 이런 거 보니까 뭐 그닥 그렇게 크게 생각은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우승을 해서 좀 기쁘다 그런 식으로 얘기는 하는데, 그래도 되게 솔직히 그 심지어 다른 나라에서 보는 제가 보기에도 이게 어처구니가 없는데 본인은 오죽할까요? 상당히 어이가 없었고, 이게 그 다음으로 어이가 없었던 거는 이 대회를 운영하는 그러한 방식이 상당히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대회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사실 대회에서 먼저 참가자를 받잖아요. 그러면은 분명히 라이센스를 지금 이 퍼드 프로 라이센스를 가진 사람이 얼마 되지 않은 상황인데 거기에 미성년자가 있다고 하면은 그거에 대한 대책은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주최 측이라면은 분명히 분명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고려를 해야 되고, 특히나 미성년자 참가자가 있다면 그 참가자가 우승할 경우도 고려를 했어야 되는데 그걸 안 했어요. 어, 그래놓고 그냥 안 주고 끝나는 거는 <laughs> 되게 조금 그런 것 같지 않나 싶어요. 어, 네, 그래서 우승을 했는데 상금을 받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퍼즐앤드래곤이 잘못했다, 겅호가 잘못했다라기보다는 일본의 프로제도에 좀 문제가 있는 걸로 보여요. 아, 그러니까 왜 주니어 라이센스 등급은 상금을 못 받게 해놨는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여러모로 생각을 해봤거든요. 여러모로 생각을 해봤는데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어쨌든 간에 실력이 좋아서 우승을 한 거잖아요. 그럼 우승을 했으면 그에 상응하는 상을 받아야 맞잖아요. 근데 그 상이라는 거는 그 주최 측에서 내가 이거 줄게 하는 걸 주는 거잖아요. 근데 왜 그거를 상금을 못 받게 막은 걸까요?
어, 이거는 조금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물론 이제 나중에 뭐 겅호든 주최 측이든 어떠한 다른 방식을 생각하고 있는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생각 안 할 것 같아요. 애초에 이 사람들은 안 줄 명분이 있는 거잖아요. 어, 그런 상황에서 이러한 상황이 생겼다는 게 되게 웃기기도 하고, 어허, 되게 그렇네요. 앞으로 <laughs> 대회가 어떻게 될지도 상당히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어, 뉴스 보니까 또 다른 소식들 보니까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브에서는 우승을 했는데 우승자가 라이센스가 없어서 상금 지급을 안 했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렇던데, 어, 제가 알기로는 일본의 e스포츠가 아직은 좀 초기 단계로 알고 있어요. 좀 성장해야 되는 단계로 알고 있는데, 어, 그걸로 인한 실수라기에는 좀 개인이 받는 상금에 대해서 제한하는 건 너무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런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번 어, 준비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유아 선수가 상금을 받지 못한 거에 대해서 어, 아시는 정보들이 있으면은 또 댓글로 한번 공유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어, 나중에 또 유아 선수가 어떻게 어, 됐다더라 하는 그런 소식이 들리면 그 들리는 대로 영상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야기해본 내용은 퍼즐앤드래곤 레이더의 챔피언스컵을 우승을 했는데도 우승 상금을 받지 못한 유아 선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저는 퍼드보다 설명도 잘하는 남자 블루넬 오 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